안되겠다. 물약이 있을 텐데. 이속 물약이. 오케이. 오지게 달려가서 피한다. 왔다. <clears throat> 드디어 그 패턴이 왔다. 아이 뭐야, 아까는 맞고 이번엔 안 맞고 피해진 건가? 마지막? 설마 마지막? 이건 못 참겠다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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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오씨, 이 자식 그지 같은 것만 주네. 오십 퍼센트, 오십 퍼센트 이후에 얘가 더 세지는 것 같아. 아까 그 원숭이처럼 훅훅 된 다음에 범위가 상당해. 일단 자기가 쓰는 스킬에다가 붙이고 싶은 거 붙여야지. 자기가 만약에 법사로 하고 싶은지 근접 밀리로 하고 싶은지 공사로 하고 싶은지 그거에 맞춰서 룬 받으면 괜찮지.
뭐라 모르겠. 음. 대박 사건! 제발! 한 번만 봐줘, 한 번만 봐줘! 물약 한 번만 채울 시간을 줘. 그렇지. 야! 어, 어, 오, 홀리 쉣. 아! 깼다! 부활권 안 쓰고 깼다! 개자식. 아우. 다신 보지 말자, 이 소돼지 새끼. 소원숭이. 한판정이 심하네, 여기.
세 번을 쓴다고? 하나. 야, 이거를 초집중해서. 와, 그거 마지막에 집중 흐트러져가지고. 뒷공문이 빼도록 도망가보자, 이번에. 초반에 광역 패턴 쓰고, 음, 이때가 딜 타이밍이네. 빨간 장판 때가 딜 타이밍이긴 하네. 야, 뭐냐? 반사해? 오케이. 한 곳에다가 계속 쓰게 해, 해놓고, 여기 때도 딜 타이밍. 우와, 씨, 이걸 맞네.
이때 졸라 패야 돼. 장판 패턴 끝나고 얘가 멍 때릴 때 졸라 때려야 돼. 됐어. 여기까지. 이제 오지게 오지게 광역 패턴 나오죠. 다 피해야 돼. 두 번 찌르고 세 번 찌르고 졸라 멀어져. 또 오겠지? 뒤도 보지 말고 튀어. 그렇지. 여기서 딜타임. 또 오겠지? 딜타임. 개패 개패 개패. 두드려 패. 두드려 패. 지금밖에 기회 없어. 도라이야 뭐야 이 미친놈. 장난하니? 뭐야 이 미친 새끼. 적당히 해야지. 방금 좀 선 넘었다. 오케이. 둘. 도전! 아, 왜 반사야 또. 초반에는 반사 딜먹이네. 이 거지 같은 새끼가. 도전! 아! 부활권. 와, 잘 도망갔는데 와 거기서 딱 걸리네. 장판이 도망갈 곳을 안 주네.
와, 씨. 잘했는데. 지려버렸는데, 아주 그냥. 자, 다시 한번 미니게임 시작! 자, 극딜! 파리타임! 조겨! 죽어, 이 새끼야! 예. 개자식, 별것도 아닌 게, 씨. 그래, 인정해라, 이제. 아,
이교도가 역병 구출을 띄웁니다.
더러운 놈.
벨로테스는.